신흥이단 종교인 천상지천의 핵심 간부들이 신천지 출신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천지와 유사한 운영 방식으로 피해를 키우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갑작스런 폭우로 소외 이웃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단법인 참 좋은 친구들이 무료 급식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섬겼습니다.
한국장로교총연합회가 코로나십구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 주변에 소외된 이웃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연기됐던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의 목사고시가 교단 역사상 처음으로 네 개 학교에서 분산돼 치러졌습니다. 철저한 보안과 방역 속에 진행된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신흥이단 천상지천의 핵심 간부들이 신천지 출신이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GOODTV 취재 결과 교주를 보필하는 두 명의 여성은 신천지 탈퇴자로 천상지천의 재정과 교육을 맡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방식이 신천지와 매우 닮았습니다. 조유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상지천 탈퇴자들에 따르면 천상지천 교주의 거주지이자 합숙소이기도 한 부산 해운대 아이파크와 지난 유월 자진 철수한 경기도 남양주 사무실 모두 교주 최측근인 K씨가 임대했습니다. K씨는 교주를 보필하는 두 명의 여성 중 한 명으로 천상지천에서 재정과 운영, 교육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K씨는 자신을 하늘여인이라고 칭하며 교주를 돕기 위해 이 세상에 내려온 사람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상지천 탈퇴자들은 K씨가 천상지천에 합류하기 전 또 다른 측근인 L씨와 함께 신천지 서울 야고보 지파 의정교회에서 활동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자기가 신천지에 있었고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거기 나온 이유가 그들이 말과 뜻이 다르다, 행동이 다르더라, 그래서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오래 있다가 나오는 건 알고 거기서 조금 높은 그거까지 있다가 나온 거는 알, 알겠고 초창기 멤버가 한 네 명 정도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 여자랑 두 명.
탈퇴자들에 따르면 천상지천의 교도관리와 운영 방식을 보면 신천지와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천상지천의 경우 신천지처럼 집단 생활을 하며 강의료와 합숙 비용 등의 명목으로 금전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단계별 강의를 듣고 인정을 받아야만 내부에서 역할이 주어지는 점 또한 비슷합니다.
다른 이단하고 다르게 좀 비밀리에 모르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좀 약간 신천지하고 많이 흡사해요. 신천지에 피해가 있다 그러면은 못 오게 하거든요. 천상지천 같은 경우는 신천지보다 더 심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불이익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어, 그 안에 있는 신도들을 나가라고 내쫓기도 한다라고 들었어요.
이와 관련해 천상지천의 입장을 듣기 위해 K씨와 수차례 전화를 시도했으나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탈퇴자들에 의해 천상지천의 폐쇄적이고 치밀한 관리 방법이 드러난 만큼 더욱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갑작스러운 폭우로 소외이웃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 끼 식사를 해결하는 것도 쉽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가운데 사단법인 참 좋은 친구들이 무료 급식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섬겼습니다. 한혜인 기자의 보도입니다.
매달 첫째 주 목요일은 사단법인 참 좋은 친구들이 진행하는 짜장면 데이가 열리는 날입니다. 단체가 운영하는 주방에 들어가 보니 자원봉사자들이 면을 뽑고 짜장 소스를 만드는 등 어려운 이웃을 맞이할 준비로 분주합니다. 예배 시작 시간인 오후 일곱 시가 되기 전부터 노숙인과 독거 어르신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들어가기 전 마스크 착용과 체온 측정, 손 소독제 사용은 필수입니다. 코로나십구와 갑작스런 폭우로 무료 급식소들이 잇따라 문을 닫게 되면서 이날 급식소를 찾은 사람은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늘었습니다. 예배와 무료급식 참석자들은 단체의 이러한 섬김이 감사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참 맛, 맛도 있었고 그냥 눈치 안 보고 마음껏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아주 편하고 좋았어요.
굿티비 글로벌 선교방송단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사단법인 참 좋은 친구들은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노숙인과 장애인, 독거노인 등 우리 사회 소외된 이웃을 섬기기 위해 설립됐습니다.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여섯 시와 오후 일곱 시, 주일은 오전 열한 시와 오후 일곱 시에 예배와 무료급식을 진행합니다. 이 밖에도 의료 진료와 상담, 이미용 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여기 와서 하루, 일주일, 한 달, 두 달 나오게 되면 아, 교회가 이런 곳이다 하는 걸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구원받고.
신석출 이사장은 무료급식을 지원하는 수준을 넘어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고 말합니다. 신 이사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처럼 이곳을 찾는 사람들의 아픔과 상처를 보듬어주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몸소 보여줌으로써 이들이 자연스럽게 복음을 알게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한혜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 한국장로교총연합회도 주변에 소외된 이웃을 격려하기 위한 나눔 봉사에 나섰습니다. 한장총 임원진은 기흥 무료급식소를 방문해 인근 독거 어르신에게 여름철 보양식을 대접했습니다. 장마와 무더위로 지친 어르신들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돕고자 나선 겁니다. 한장총 김수읍 대표회장은 어려울수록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 마음을 모았다며 코로나 사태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어르신들에게 작은 정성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소외계층을 섬겨온 한장총은 앞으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한장총은 서울역 노숙인 밥퍼 봉사를 비롯해 사랑의 김장 나누기 등 정기적으로 나눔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연기됐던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의 목사고시가 교단 역사상 처음으로 전국의 네 개 학교에서 치러졌습니다. 이번 목사고시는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한 보안과 방역 속에서 진행됐는데요. 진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손소독 해주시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가 주최한 목사고시 현장은 어느 때보다 분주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시험이 두 번 연기됐던 만큼 방역과 보안을 철저히 신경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스크를 쓴 채 발열 체크 기계 앞에 섭니다. 정상 체온임이 확인된 응시생들은 손소독과 본인 확인 후 정상 체온임을 확인하는 초록 팔찌를 받아 입장했습니다. 응시생 전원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시험을 치렀습니다. 감독관들도 마스크와 일회용 장갑까지 착용한 채로 수험표를 확인하고 시험지를 배부했습니다. 이날 응시 인원은 지난해에 비해 약 백 명이 줄어든 천삼백사십칠 명이 시험에 참여했으며 장로회 신학대학교, 대전신학대학교, 한일장신대학교, 영남신학대학교 이렇게 총 네 곳에서 분산 시행했습니다.
출제위원들을 그 호텔에서 출제하되 월요일부터 오늘 목요일까지 월, 화, 수, 목 사 일 동안 폰을 다 함께 거두고 어, 이 인 일 실씩 또는 삼 인 일 실씩 일 실실 해서 그 공동생활하게 했습니다. 어, 혼자 절대로 밖에 나가지 못하도록 그래서 오늘까지 지키고 있고.
총회는 각 학교의 지역총괄, 지역본부장 등 책임자를 세분화했고 추가 인력을 파견했습니다. 특히 시험 개봉 및 인봉 과정에서는 실시간 인증한 사진을 휴대폰 대화방에 공유했습니다. 통합총회 고시위원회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변한 고사장 내에서 있을 불법 행위 등 만약의 상황에 대비할 철저한 매뉴얼도 다 갖춰놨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총회는 목사고시 합격자를 다음 달 총회 전 총회 홈페이지를 통해 공고하고 이후 노회로 통지할 예정입니다. GOODTV 뉴스 진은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을 포함한 비서실 소속 수석비서관 다섯 명 전원이 칠 일 오전 일괄적으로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사의를 밝힌 수석은 비서실장 산하에 있는 정무, 민정, 국민소통, 인사, 시민사회 수석 등 다섯 명입니다. 이에 청와대 안팎에선 최근 부동산 정책에 대한 민심 위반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과 일 주택 권고 과정에서 계속된 논란이 사의의 원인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의 전공의들이 칠 일 오전 일곱 시부터 이십사 시간 집단 휴진에 들어갔습니다. 대한전공의협의회는 응급실, 분만실, 투석실 등 필수 유지 업무를 포함한 모든 전공의의 업무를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앞서 지난달 이십삼 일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의대 입학 정원을 늘려 십 년간 사천 명의 의사를 추가로 양성하고 이 가운데 삼천 명은 지역 의사 특별 전형을 통해 선발해 특정 지역에서 의무 복무하도록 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의료계는 이번 정책에 지역 간 의료 격차 문제에 대한 근본적 해답은 빠져있다며 지역 의사제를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한국에 대한 여행 경보를 삼 단계인 여행 재고로 조정했습니다. 당초 대구 지역은 사 단계인 여행 금지였는데 전 세계에 대한 여행 금지 권고와 해제 과정을 거치며 삼 단계로 하향 조정된 겁니다. 미 국무부의 여행 경보는 사 단계로 일반적 사전주의, 강화된 사전주의, 여행 재고, 여행 금지 순입니다. 전 세계에 대한 미국인의 여행 금지 권고가 해제됐다고 해서 모든 나라를 상대로 한 여행 금지가 해제된 것은 아닙니다. 로이터 통신은 인도와 러시아, 이란 등 약 삼십 개국이 사 단계인 여행 금지에 속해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이달 중순 치러질 한미연합훈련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앞두고 필요한 검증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조너선 호프먼 미 국방부 대변인은 현지 시간 육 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훈련의 일부는 분명 우리가 전작권 전환을 생각한다는 것이라며 훈련을 하는 목적의 하나로 전작권 전환 준비를 언급했습니다. 한국과 미국 국방당국은 광복절 이후 예년보다 규모가 대폭 조정된 형태로 연합훈련을 시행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훈련은 전작권 전환에 대비해 미래연합군사령부의 완전 운용능력 검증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서울시가 수도요금 인상을 추진합니다. 예상대로 내년부터 인상이 이루어지면 이천십이 년 이후 구 년 만의 변동입니다. 시는 서울특별시 수도조례 일부 개정안 조례안을 입법 예고하고 이십오 일까지 개정안과 관련한 의견을 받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가정용의 경우 현행 누진제가 폐지되고 일 세제곱미터당 이천이십일 년엔 사백삼십 원, 이천이십이 년 오백 원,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오백팔십 원으로 일괄 인상됩니다. 인상 시 현재 한 달 평균 요금 팔천육백사십 원을 내는 사 인 가구에는 내년 추가 부담 천칠백육십 원이 발생한다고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는 예상했습니다. 일제 강제징용 가해 기업인 일본제철이 한국 법원의 자산압류 명령에 불복해 즉시 항고장을 제출했습니다. 민사집행법상 즉시 항고는 집행정지의 효력이 없기 때문에 일본제철 측이 재산을 임의로 처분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법원에서 자산압류 명령에 절차상의 문제 등을 따져 기존 판단과 다른 결론을 내놓는다면 압류 결정이 취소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GOODTV 뉴스 하나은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신혼여행지로 잘 알려진 인도양의 섬나라 모리셔스가 아프리카에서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통제에 성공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인구 백삼십만 명의 모리셔스가 방역에 성공한 요인으로 한국이 첫 번째 발병에 대처한 방식을 채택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덕분에 오월까지 질병을 통제했고 사망자도 열 명에 그쳤습니다. 또 이십일만 오천 명 이상이 검사를 받아 아프리카에서 인구당 가장 높은 검진율을 기록했습니다. 모리셔스는 지난 사월 이십칠일 마지막 코로나십구 사망자가 발생한 이후 전체 감염자 수는 삼백사십사 명에 머물고 있습니다. 브라질 원주민 사회에서 코로나 피해가 급증하는 가운데 연방대법원이 연방정부의 원주민 보호 대책을 명령했습니다. 대법원은 대법관 전체 회의를 통해 원주민 사회에서 코로나십구 확산을 억제할 책임이 연방정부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브라질 보건부는 지난달 이십사일 발표한 보고서를 통해 원주민 만 이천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이백삼십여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은 정부가 재정난을 이유로 저소득층 지원 프로그램인 보우사 파밀리아 예산을 삭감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주가가 올라 재산이 크게 늘어난 재벌들에게 육십 퍼센트 세율의 일회성 세금을 거두자는 이른바 억만장자 불로소득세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둔 세금으로 일 년간 미국인의 보건의료 비용으로 사용한다는 게 기본 골자입니다. 과세 대상은 최소 십억 달러 이상의 순자산을 보유한 부자로 올해 삼월 일일부터 내년 일월 일일 사이에 늘어난 재산 증가분에 대해 세금이 부과됩니다. 현재까지 사백육십칠 명의 억만장자가 벌어들인 칠천삼백십억 달러, 약 팔백육십오조 육천억 원이 과세 대상이며 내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향후 주가 움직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연일 폭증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케이 집계에 따르면 전국에서 지방자치단체별로 발표된 신규 확진자는 육 일 기준 도쿄 삼백육십 명, 오사카 이백이십오 명을 포함해 총 천사백칠십칠 명입니다. 오사카 지역은 하루 기준으로 최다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지금까지 누적 확진자 사만 오천 명, 사망자는 천사십칠 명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아베 신조 총리는 지난 사월과 비교해 중증자가 적은 점 등을 들어 긴급사태로 대응할 상황이 아니라는 입장을 밝혀 지자체장과 국민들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퀄컴의 디지털 신호처리 디에스피 칩을 사용하는 안드로이드 폰은 해킹에 취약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세계적인 정보기술 보안업체 체크포인트 소프트웨어 테크놀로지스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디에스피 칩에 대해 광범위한 조사를 한 결과 사백여 개의 취약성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문제의 취약성 때문에 해커가 휴대폰을 상시 염탐할 수 있고 아예 휴대폰 작동을 어렵게 만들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디에스피 칩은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로 퀄컴은 디에스피 칩을 비롯한 다양한 칩을 구글이나 삼성, 엘지, 샤오미 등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GOODTV 월드와이드 오현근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천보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굿피플이 디자이너 이상봉, 사회적 기업 세진플러스와 함께 독도 티셔츠를 제작해 제칠 회 독도 및 역사문화 탐방 프로그램 측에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독도 및 역사문화 탐방을 개최하는 영토지킴이 독도 사랑회는 독도의 소중함과 영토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이천이 년 설립된 단체로 매년 다문화 가정과 새터민 청소년을 대상으로 탐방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가리봉교회가 아프리카 시에라리온 니미코로 지역의 아동을 위한 후원금 이천만 원을 전달했다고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비전이 밝혔습니다. 후원금은 니미코로 지역의 코마운 마을에 코로나십구 예방키트와 비상식량 구매, 예방교육 진행, 학교 식수 지원에 사용됩니다. 가리봉교회 최홍규 목사는 이번 후원금이 시에라리온의 미래이자 희망인 아동들이 꿈과 희망을 품고 건강하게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교단협의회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입법 추진 반대를 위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도내 교단 임원들이 모인 자리에는 동성애 동성혼 반대 국민연합 운영위원장 길원평 교수가 강사로 참여했습니다. 대표회장 박명일 목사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결과적으로 동성애를 조장하고 동성결혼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면서 사회적 갈등을 초래할 위험이 매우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광진구에 위치한 산위의 마을교회가 베스티안 재단과 함께 화상 환아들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한 소망선물 꾸러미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산위의 마을교회 아웃리치팀은 화상 환아들을 위해 색연필, 몰랑이 인형, 소채자 등 여섯 가지 구성품이 담긴 소망선물 꾸러미를 베스티안 재단에 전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화상사고로 병원에서 장기간 지내고 있는 화상 환아들을 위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
신천지 탈퇴자들이 신흥 이단인 천상지천에 합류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이단에 대한 경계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구속을 보면 알 수 있듯 이단의 폐해는 결코 교회만의 문제가 아닌데요. 이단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정부와 유관기관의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